평생 소득을 만들어줄 고배당 리츠 딱 세 가지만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.
지금 S&P 500 수익률 1.2%밖에 안 돼요. 이걸로는 한참 부족하죠.
요즘 같은 시장에서 위험은 피하면서 높은 수익률 가능할까요?
네, 가능합니다. 믿을 만한 고배당 리츠 세 곳이 그 답이 될 수 있습니다.
첫 주자는 리얼티 인컴입니다. 이 회사한테 지루하다는 건 최고의 칭찬이죠. 무려 30년 연속 배당금을 올렸고 수익률은 현재 5.4%에 달합니다.
얼마나 배당에 진심이냐면 아예 이 별명을 상표로 등록해버렸어요.
비결은 net lease 모델입니다. 비용은 임차인이 내고 회사는 그냥 월세만 받으면 되죠. 업계 최대 규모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계속 포트폴리오를 넓히고 있습니다.
다음은 미래의 성장에 투자하는 산업계의 거인 프로로지스입니다.
수익률 3.5%는 좀 낮아 보이죠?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배당 성장에 있습니다.
보세요. 지난 10년간 배당금이 150%나 뛰었어요. 리얼티 인컴과는 비교가 안 되죠.
프로로지스는 그냥 큰 회사가 아니라 전 세계 물류 허브를 장악한 글로벌 플레이어입니다.
마지막은 절대 사라지지 않을 수요, 바로 주거에 투자하는 UDR입니다.
현재 배당 수익률은 4.7%로 웬만한 리츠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.
사람들이 집에 사는 한 이 회사의 사업은 절대 유행을 타지 않겠죠.
이젠 우량 자산에 집중하면서 16년째 꾸준히 배당금을 늘려오고 있습니다.
자, 그럼 이 셋 중에 뭘 골라야 할까요? 핵심은 당신의 투자 목표입니다.
지금 당장 높은 수익률이냐, 미래의 폭발적인 성장이냐, 아니면 절대적인 안정성이냐, 선택지가 명확하죠?
셋 다 정말 매력적인데요. 당신의 영원한 포트폴리오에는 어떤 걸 담으시겠어요?